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내년 총선 국힘 망하나? 네, 여론조사 상황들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연이어 이렇게 여론조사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위에서 아래로 찍어 내리는, 또 국민들에게 사과하지 않는 오만함을 계속 보이고 있는 윤석열 그리고 국힘인데요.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네, 신평은 여당 자체 조사에서 수도권 총선 전멸, 윤 대통령 신당을 고민한다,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 논란을 일으키고 사과를 하고 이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여론조사 상황들이 여러 개가 나왔는데, 여기 보면은 스트레이트 뉴스에서 보면 내년 총선 투표 민주당이 50.8, 국힘이 33.2%가 나왔습니다. 이처럼 국힘이 여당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지지율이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 보면은 내년 총선 여론조사 정부 견제 50, 네, 정부 지원 38, 프레시안에서 보도했고, 한국갤럽이 여론조사 발표한 이러한 상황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정부 견제가 50%, 정부 지원이 38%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정부를 견제해야 한다라는 게 굉장히 높은 거죠. 네, 시사저널도 보면은 윤 총선 승리 자신했는데 여당 승리 38, 야당 승리 48, 한국갤럽의 여론조사 상황을 보도했고요. 네, 내년 총선 지지정당 여론조사 여당이 42%, 야당이 50%가 나왔습니다. 이거 월요신문에서도 이렇게 보도를 했어요. 네, 여기 이제 뉴스토마토 보면은 내년 총선 투표 정권 안정이 36.3%, 정권 견제가 47.9%로 나왔습니다. 이처럼 정부와 여당에 대한 비판이 심화되고 있는 거죠. 여론조사 공정에서 내년 총선 투표 민주당 42.1, 국힘이 33.9. 이 전반적으로 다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또 데일리안 여론조사도 보면은 민주당 42.1, 국힘이 33.9. 네, 내년 총선에 대한 투표 의향, 이거 민주당이 높고 국힘이 낮은 그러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사실상 지금 분노하고 있는 건데, 우리 국민들도 지금 방향을 잡아야 될 게, 우리나라도 이제 대만처럼 유권자 1.5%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어야 됩니다. 국민투표 결정권을 국민이 갖는 거죠. 스위스는 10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죠. 이런 국민주권 제도 또 국민 직접민주 제도가 정착이 돼야지 이 정치꾼들이 국민들을 우습게 보지 못합니다. 우리가 일제강점기를 지나서 부패한 기득권 강점기를 지금 지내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LH공사 사건이나 각종 정치꾼들의 사기 행위들을 봤을 때 우리 국민들은 이제 정신 차리고 직접 민주제를 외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